조립 키트.
예. 뭐 그냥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여주시죠. 두 분이 충분히 들 수 있는 무게입니다. 이렇게 해서
손 조심하고.
네, 올려놓고 차박키트 많이 찍어봤는데 이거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네, 특징이 있습니다.
<laughs> 재밌을 겁니다.
네, 따로 매뉴얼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이거는 그냥 뭐 넣고 빼고만 하면 되는 거니까 좀 흥미로운 업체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스타렉스 3밴 네, 화물 차량입니다. 네, 3밴 화물 차량이죠. 비어있죠, 이렇게. 이 공간에 차박 키트를 채우겠습니다. 근데 정말 초간단 탈부착 차박 키트입니다. 평소에는 이 차량을 화물 밴이니까 업무용 밴 차량으로 쓰시다가 주말이나 내가 가고 싶을 때 이 키트를 그냥 넣고 출발하면 됩니다. 근데 정말 초간단입니다. 로즈캠핑 대표님, 네, 이곳은 경남 김해, 예, 김해에 있는 로즈캠핑 제가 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를 어떻게 채워주실 건지.
매트를 실어야죠.
아, 이겁니다. 바로.
예, 키트를 실어요.
자, 이게 보시면 차박 키트가 있는데 이걸 넣게 되는데 기존에는 사실 뭐 설치가 좀 까다롭거나 아니면 공장에 가서 설치를 해야 되거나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건 너무 간단해요.
예, 저희들 탈부착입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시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통?
뭐 그냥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여주시죠.
예.
사모님이 같이 나오십니다.
예, 아무래도 둘이서 같이 실어야 되니까.
네, 혼자보다는 이제 부부 둘이서 할 수 있는 네, 차박 키트입니다.
예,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자, 요거는 이렇게, 네, 요걸 들어서 쓱 두 번째, 아, 딱 맞네요.
예.
네, 딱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부가 이렇게 같이 하는 모습이 <laughs> 보기 좋네요. <laughs> 협심해서.
놀러 같이 나가야 될 거 아니요? <laughs>
그렇죠. 넣으면 딱 맞습니다.
예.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걸 넣게 되면 끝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 보여요. 두 분이 딱 할 수 있는 무게로 딱 놓고 그냥 밀어 넣으면 끝납니다.
예.
자, 따로 어떤 볼트가 체결되거나 그게 일절 없습니다.
예, 여기 이제 안전고리.
네.
이제 체결을 해야죠.
네, 안전고리만 체결해주면 되는데 안전고리 어떻게 체결하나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거만. 아, 이쪽에 집어넣네.
예, 요래가지고,
아, 요렇게. 아, 요거만 딱 고정해주면 끝나는 거죠.
예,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양쪽에. 네, 하나 끼우고,
여기도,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고리를 넣고 돌려만 주면 끝납니다. 제가 앞서 초간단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laughs>
예. 그러면 뒤쪽은 체결이 됐고, 예.
네, 요 앞쪽이랑 같이 넣고 다 홈이 맞습니다.
예.
네. 넣고 이제 돌리기만 하면, 네, 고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예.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네. 아, 또 있네, 앞에 추가로.
예.
근데 약간 이거는 소리가 좀 나는데 이게 어떤 방식이 있는 건가요? 그냥 네.
네, 나는 까치발인데, 이제 고급이죠.
아, 까치, 아, 올릴 때는 그냥 올리고 풀 때는 한번 위로 올렸다 풀면 되는 거죠?
들면. 예. 예, 예. 그냥 한 번 더 올리다 내려오면은, 예, 예.
네, 까치발까지. 자, 제원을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게 좀 길이가 얼마 됩니까?
길이가 여기서 저 끝까지 2m 나옵니다.
2m.
예.
폭은요?
폭은 1600입니다.
1600.
예.
자, 그리고 굉장히 심플하지만 <laughs> 굉장히 아주 단순하게 설치할 수 있고 아주 쉽게 또 해체 가능한 제품인데, 여기 지금 벨크로는 왜 있는 건가요?
아, 예. 예. 매트를 위에 올리기 위해서.
아, 매트도 있어요?
예, 매트 됐습니다.
측면장도 간단하게, 아, 그냥 들고 와서, 아, 이것도 놓기만 하면 되나요?
예. 예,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고정은 저희들이 시켜드립니다. 바로 여기다 탈부착이 됩니다.
아, 고정은, 아, 탈부착이 되는 식으로.
예, 예.
똑같은 방식이겠죠? 고정도 아까 그 돌리는 방식으로.
예, 또, 예. 예, 예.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매트.
예. 요것이 매트고, 예.
아, 저기 벨크로가 있는 이유가 고정 때문에 그렇군요.
예, 예.
아, 그렇게, 예. 앞부분에 고정. 네.
예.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겠어요. 난 매트 없이 쓰겠다.
예, 전부 어떤 사양입니다.
네, 매트 없이 갈 수도 있는 거고, 난 매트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설치해주고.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아, 간단합니다. 네. 딱 맞게 돼서 딱 되면, 아, 이렇게.
일어나면은 운동장이 되죠.
<laughs> 다 직접 만드시는 거죠.
<laughs> 예. 예, 직접.
이거 경남 김해에 있는 로즈캠핑입니다.
네, 맞습니다.
로즈는 장미잖아요.
맞습니다.
장미라고 이름을 지으신 이유가.
그냥 좋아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집사람이 장미같이 이쁘잖아요. <laughs>
<laughs> 아, 직접 이렇게
네.
공장이 있고, 원래는 대표님이 어떤 걸 하시다가 이거 만드시게 되신 거예요?
네. 제가 소파 쪽이고, 예. 가구, 소파 가구 쪽이고, 그래, 인테리어 하다가 캠핑카에 재미난 일이 있어서 하게 됐습니다.
소파. 아, 예. 아, 본인이 직접 한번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이게 시작이 돼서 이렇게 나오다가 입소문을 좀 나서 계속 팔게 되고 뭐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름아름 이제 하나씩 팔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판을 한번 해볼까 싶어서 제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또 발판이 하나 있는데 이건 어떤 용도인지 좀 보여주시죠.
네? 아, 예. 예, 일단 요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식탁입니다.
확장.
식탁이고, 예, 요거는 이제 푸시면은 다리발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었네요, 이게. 네.
식탁 다리. 요거는 이제 잊어버리지 말라고 <laughs> 이렇게 저희들 해놓은 겁니다.
고정할 수가 있죠. 네, 아예 벨크로를 네.
벨크로로.
오. 네, 이렇게 해서 돌려주면 되는 거겠죠?
예, 다리발 요렇게 고정시켜 주시면은 이제 네 분이서 충분하게
아, 이렇게. 네. 네. 굉장히 크게 나오네요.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보통 이 합판은 지금 자작나무와 고무나무인가요?
예.
지금 이게 고무나무 같고 여기 자작 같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기본은 자작이고, 예.
네.
그리고 눈에 보이는 부분은 전부 다 고무나무입니다. 예.
고무나무에서 이렇게 다 세트로 맞춰져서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이게 3밴이에요.
예, 예.
그리고 5밴도 되죠.
예, 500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동일하죠.
예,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승합 같은 경우는 만약에 들어오면 시트를 탈거해야 되잖아요, 다.
예, 탈거하시고 매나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제 승합 같은 경우는 시트 탈거하면은 계속 이 상태로 써야 되는 거네요.
네. 이제 구조 변경 하셔야죠.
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고 3밴, 5밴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이 필요 없네요.
예.
뭐 어차피 근데 주말에만 쓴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하고 다녀도 또 화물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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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런 장점이 있을 수도 있죠.
아마 지금 3밴, 5밴 갖고 계신 분들 스타렉스 굉장히 관심 있게 <laughs> 보실 것 같은데 너무 쉽습니다.
예, 예.
예, 너무 쉽고 너무 쉽게 또 해체가 되죠.
예. 예.
자, 그러면 추후에 대표님 그 스타리아 같은 경우도 제작이 되겠죠?
예.
3밴, 5밴 같은 경우는 쉽게 요 매트를 이제 제거하면 이쪽에 수납 공간이 생깁니다.
예, 할 예정입니다.
좀 보여주시죠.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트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 가격은 마지막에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도 이제 수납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중으로 분리를 해놨거든요.
네. 네.
들면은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빠지는구나.
예, 예. 그래서 매트도 간편하게 수납을 꺼내기 쉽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요거는 지금 그 3밴, 5밴을 소유하시면서 주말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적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낚시 좋아하시는 분도 또 여러 물건 빼셔도 되잖아요.
네. 그렇죠. 쑥 들어갑니다. 저 안에까지.
예.
아예 다 열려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고요.
예, 예.
이쪽에도 있습니다.
예, 예.
네, 수납은 차박하기에 뭐 충분한, 네, 수납이 되고, 네.
예. 그리고 매트를 제거하고 수납을 할 수 있는 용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매트를 제거하고, 네, 이렇게 열고 다 수납이네요.
예, 전체가 수납입니다.
벽까지 그냥 다. 아,
그리고 여기는 큰 짐 넣을 적에는 이걸 또 빼시면 됩니다.
자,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이 고민의 흔적이.
여기 빼시면은 큰 물건을 넣을 수가 있죠.
<laughs>
여기까지 수납입니다.
이렇게까지 앞에.
예.
이러면 웬만한 짐 다 들어가겠는데요?
예, 캠핑.
그리고 이 앞부분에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기에다 뭘 넣기도 하고, 뭐 책상을 놓고 쓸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냉장고도 넣을 수 있고, 예.
냉장고 놓을 수 있고.
뭐 싱크볼도 넣을 수 있고, 예.
그러면 이거 하나 갖다 놓으면 나머지는 DIY를 직접 할 수가 있는 캠핑카로 변신이 가능한
예, 그렇습니다. 완전 변신하는 거죠.
상태가 됩니다.
예.
자, 그리고 또 높이가 요 정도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좀 아담 사이즈라 여유가 있습니다.
네. 요즘 충분하게 성인도 앉아 있을 수, 한 180대도 충분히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180 충분히, 예, 충분히 앉을 수 있습니다.
머리 안 닿게 될 수 있고, 네. 요 높이 수납 충분히 되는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예.
옆으로 눕든 뭐 뒤로 눕든, 부부가, 예.
예. 1600에 2m니까 충분히.
그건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부부가 쓰기엔 정말 안성맞춤이라는 거.
아, 예. 예. 예.
그리고 요게 선반도, 요것도 만약에 필요 없으면 빼버리면 더 넓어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옆에, 그죠?
예.
네, 선반도 이렇게 돼서.
그래서 분리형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에 무시동 히터라던가 뭐 배터리 넣게 되면은 그건 또 따로 설치를 하면 되겠죠?
예. 예, 옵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제 가격을 여쭤볼게요.
네. 아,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요 세트, 이렇게 조립 키트 얼마에 판매하십니까?
예. 예. 측면장 포함해서 140입니다.
측면장 포함 140, 측면장 빼면요 120, 120이면 여기까지 되는 거죠.
예. 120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한 세트가 나오는 겁니다.
예, 예.
자, 요거는 그러면 대표님 뭐 온라인 배송, 뭐 택배로 가능합니까?
네. 네, 저희들 뭐 해달라면은 저희들 그거 서로 배송비 확인하시고, 예, 그래 배송 가능합니다.
네. 네. 배송해서 직접 설치해 주시는 거죠.
예, 직접 설치까지.
택배로 가는 게 아니라 연락을 주시면 대표님이 직접 가지고 가서 설치까지 해주는 거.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설치 비용이랑 운송료는 별도고요.
예, 별도입니다.
120에서 140, 요거 120, 요거 포함하면 140만 원 되는 건데 전국 어디든 가능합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가능합니다. <laughs> 서문은 안 되겠죠.
주문하면 <laughs> 네, 아, 그렇죠.
<laughs>
주문하면 제작해서 가지고 가는 데까지 보통 며칠 걸릴까요?
예. 한 일주일 정도 잡으시면.
일주일 생각하면 되고요.
예, 예.
스타렉스 5밴 3밴은 바로 할 수 있고, 승합 같은 경우는 이제 시트 탈거한 다음에 구조 변경까지 맞춰야 된다.
예, 예.
DIY 할 때 뭐 전기, 물 그런 거 쓰게 되면 뭐 추후 개발 중이시라고요?
예. 예, 그건 서로 연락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도 보시면 간단하게 지금 전기 컨트롤 터치 패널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보시면 만들 수 있게끔 다 작업해 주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나는 무시동 히터 달고 싶다. 그럼 그 공간도 확보해 주시고, 네, 다 가능합니다.
예, 예.
오늘은 기본적인 요 키트만 봤습니다.
네.
자, 대표님, 그러면 요거 한번 제거가 얼마나 쉬운지 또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아, 탈거를 하시라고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탈거는 조립의 반대입니다. 안전고리부터 풀어주고요. 네, 그래서 돌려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 고리까지만 풀어주면 준비 끝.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예, 끝났습니다. 이제 내려오면 됩니다.
네, 자, 분리해 보시죠.
예.
선반부터. 네, 그냥 간단합니다. <laughs> 바로 그냥 빼서 이걸 혼자 충분히 할 수 있는 무게입니다. 이렇게 빼면 되고, 자, 이제 요게 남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네, 같이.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요거 뺐네요, 대표님. 아까 요거 매트는 별도 판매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얼마입니까, 매트는?
메타 30입니다.
매트 30만 원. 네, 다 알겠습니다.
예, 예.
매트는 한쪽으로 옮겨주시고.
자, 김됐어.
네, 사모님 출연하셨습니다, 다시. <laughs> 네.
출연료가 많이 듭니다, 집사람이. <laughs>
이렇게 해서, 예, 두 분이 충분히 들 수 있는 무게입니다. 이렇게 해서,
손 조심하고.
네, 올려놓고, 제가 차박키트 많이 찍어봤는데, 이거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자, 들어갑시다. 예.
네, 특징이 있습니다.
<laughs> 재밌을 겁니다.
네, 아주 개성이 확실합니다. 이거 설치가 너무 쉽고 분해가 너무 쉽고 따로 매뉴얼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예.
이거는 그냥 뭐 넣고 빼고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작나무와 고무나무 합판으로 제작된 이렇게 올려놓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주말에만 캠핑이나 뭐 용도로 쓰겠다 그러면 이렇게 집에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레가 하나 있습니다.
예. 예.
바퀴 달린 수레 올려놓고 그냥 한 곳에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설치하는데 제가 보니까 시간이 한 3, 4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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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5분 이내로.
5분 이내로 설치 가능하고 탈거도 마찬가지로 5분이면 끝나는 아주 <laughs> 간단하지만, 네.
예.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보관 시에는 이제 여기 한 800에 1450이 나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매트, 여기 요거까지가 120만 원이고요.
그래, 그렇습니다.
요 선반을 추가하면 30만 원이 추가되는 거고요.
측면장 20만 원입니다.
아, 20만 원. 그러니까 140만 원이죠.
예, 매트가 30입니다.
그리고 매트가 30만 원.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170만 원이면 풀세트가 되는 거네요.
예, 풀세트는 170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이거 참 제가 많은 거 찍어봤지만 점점 뭐 독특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설치가 끝나는데, 자, 하나 더 볼 게 있습니다.
예. 예.
워낙에 이제 원래 쇼파 하셨던 분이니까 바닥을 보면 이 3밴, 5밴 차량들은 이제 화물을 많이 싣다 보니까 바닥에 철판에 막 긁혀있는 게 많잖아요.
예. 예. 예, 대개 보면 작업. 예, 작업 차량이죠. 대개 보면.
그렇죠.
예.
그럴 때 만약에 이거를 싣게 되면 이제 여기서 흠집이 많이 날 텐데, 그래서 이걸 작업을 해주시는 건가요?
예, 예. 예, 평탄화 작업입니다.
평탄화 작업.
예.
여기 이렇게 카페트를 깔아주고 여기 되는 거죠.
예, 예. 예.
자, 요거는 그럼 비용은 얼마 받습니까?
요거는 이제 3밴 같은 경우는 30이고, 예.
30. 네.
예. 5밴 같은 경우는 20입니다.
아, 5밴이 좀 면적이 작으니까.
면적이 아무래도 작죠.
그렇죠.
네.
그러면 만약에 이거 평탄화 작업 없이 그냥 쓰면 안 되나요?
네. 그냥 쓰셔도 됩니다.
상관은 없죠.
예.
딱 맞죠?
예.
규격은.
저희 또 맞게끔 또 합판 한 장 정도는 서비스 해드립니다.
아, 기본으로 깔아주시고, 아, 요거 뭐 카페트까지는 아니지만, 네, 합판을 깔아주면 또 충분히 쓸 수 있다.
예. 카페트까지는 좀 힘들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객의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네요. 선택할 수 있는 게.
예, 예.
네. 그래서 경남 김해에 있는 로즈캠핑. 이 공장에서 다 만드십니다. 직접 다.
예, 하나에서 끝까지 전부 다 저희들 자체 제작입니다.
네, 생산 다 하시고 전국 어디든 도서 지역 제외 <laughs> 직접 배송해서 설치해주고 배송료는 별도로 받습니다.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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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략 얼마 받을까요? 운송료랑 설치비.
지금 저희들 이제 서울 쪽에, 중부지방 쪽에는 한 20 정도 측정하고 있습니다.
네. 아, 20 정도, 20만 원 더 추가하시면 요 카페트 공사도 현장에서 가능해요?
예, 예. 예, 가능합니다.
아, 가셔서 직접
예, 올라가서 저희들 작업하는데 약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1시간 반.
예.
네.
그 작업하고 이제 키트를 올려드리죠.
자, 대표님 몇 번으로 전화해야 됩니까? 전화번호.
3569에 1324입니다.
네. 010.
예.
010.
3569 1324.
네. 1324.
예.
공장은 경남 김해에 있습니다.
예, 예.
진영읍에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진영읍인데 공장까지 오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대개 보면은 당일날 많이 오십니다. 오시면은 바로 싣고 갈 수가 있으니까, 저희들 물건을.
여기 경남 근해에 계신 분들은
아니, 서울에 계신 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멀리 계신 분도 오시면은 당일날 바로 싣고 올라가니까요.
나는 뭐 그 배송료 안 주고 경남권 여행할 겸 왔다가 부산 여행할 겸 왔다가 싣고 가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미리 생산해놓고 이제 기다리시는 거죠.
서로 약속을 하셔야죠.
아, 전화해서 얘기해놓고.
예, 예. 저희들도 준비가 돼야 되니까요.
지금 요거에 요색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요것도 있어요. 네.
예.
동일한 사이즈인데 색깔만 다른 거죠.
예, 맞습니다.
요건 약간 뭐 어떻게 코팅이 돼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어떤 건가요?
예, 요거는 알비자 소재라 해가지고, 예.
네.
필름이 붙여있는 상태입니다. 합판에.
아, 근데 저 같으면 무조건 이거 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요번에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됐죠.
예. 아, 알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사실은 몇 개 재밌는 게 더 있습니다. 그건 아마 추후 영상으로 한 번 더 공개하신다고 하시죠.
천천히 공개할게요. <laughs> 많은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제가 정말 좀 흥미로운 업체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경남 김해에 있는 로즈캠핑의 초간단 탈부착, 네, 초간단 탈부착 차박키트 평탄 차박키트 아주 잘 봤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